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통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혁입니다. 자, 오늘은 마이티 이 점 오 톤 백오십 마력 차량 방문 주셨습니다. 자, 저기 창녕에서 존디어 장착하신 고객님께서 강력 추천해서 오셨다고 합니다. 그 창녕의 존디어 고객님은 어, 기름이 눈금이 하나, 둘, 셋, 네 칸에서 만땅을 넣으면 만평을 로타리 치는 앵꼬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희 에코원을 장착하신 이후에 만땅을 집어넣고 만 사천 평을 로타리 쳤는데 눈금이 딱 한 개밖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그 말씀도 전해 들었다고 합니다. 너무 좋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큰맘 먹고 장착을 하러 오셨습니다. 확실하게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자, 고객님이 바쁘셔가지고 시운전을 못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인분의 강력 추천으로 장착하게 하셨기 때문에 믿고 왔다고 하십니다. 고객님도 친환경 농법으로 흑염소 하시는 회사, 회사 사장님이십니다. 자, 오늘 이 차 모든 장착을 완료했고요. 다 이따가 또 작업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타리아 오늘 출고됐습니다. 오전에 출고됐는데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오전에 출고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오신 것이죠. 자, 이 고객님은 어저께 사 세대 카니발에서 탈착을 하고 오늘 차 출고되자마자 바로 이전 장착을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들의 솔루션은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장착을 했던 차에서 다른 차로 바꾸게 되면 사이즈가 다릅니다. 저희가 차를 얼마든지 바꾸더라도 원래 달았던 그 차에서 빼낸 것이 다른 차하고는 호환이 안 됩니다. 사이즈가 안 맞으면 저희가 평생 무상으로 제품을 사이즈에 맞는 걸로 교환을 해드리고요. 그때 작업비만 부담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 차량 몇 킬로 탄 차량입니까?
구십사 킬로미터 도착하셨습니다.
아, 구십사 킬로미터. 이분이 어디서 오셨죠?
용인이요.
용인에서 차 출고되자마자 바로 이렇게 끌고 오신 겁니다. 자, 이 차량 계기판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자, 스타리아 차량 정확히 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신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 모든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자, 머플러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밟아주세요. 아이고, 새카만 불 나옵니다. 새카만 불. 한 번 더요. 아, 한 번만 더요.
됐습니다. 자, 고객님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물 집어넣습니까? 물 안 집어넣었죠? 자, 이 차에서 지금 새카만 물 떨어지는데요. 그동안에 매연이 많이 쌓였던 차입니다. 자, 연비가 굉장히 이제 좋고 출력도 엄청나게 향상될 것으로 사료됩니다.